아, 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무빙입니다. 자, 오늘 오랜만에 공략 하나 준비했습니다. 실시간 결투장 공략인데요. 어, 일단은 지금 어, 시즌이 시작됐죠. 그래서 지금 챌린저인데요. 제가 지금 고, 덱을 바꿔서 여러분들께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덱은 카일 덱입니다. 카일의 멜키르, 오를리, 카레론, 린, 그리고 연지 쓰는 덱이고요. 그 다음 지원형은 이제 플라튼 아니면은 실베스타 이렇게 사용하고 있고, 지원 스킬은 지금 좀 테스트 중에 있는데 저주 보호, 그리고 지금 요거를 사 턴 가면서 지금 최후로 바꿨습니다. 어, 요게 지금 테스트 중에 있어요. 자, 일단 덱 장비부터 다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치치 카일입니다. 네, 선 스킬이 뺏기겠죠. 이 부분을 굉장히 또 잘 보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치치. 자, 반반 축권 끼고 있고요. 그 다음에 반사무시, 약공, 반격 이런 식으로 어, 자, 삼호배 이렇게 이런 식으로 잠재했고요. 자, 린. 자, 린은 뭐 속속에 네, 생생이고요. 그 다음에 축복의 부활, 속공, 반사무시, 지확. 반사무시가 여러분들 실결에서 굉장히 좋습니다. 클레미스 무너뜨리기에 삼호비고 이런 식으로 쿨증 하나 하고 나머지 댐증. 카레로는 뭐 원래 쓰던 거죠. 속속 생생하고 축복의 부활, 그 다음에 속공 흡혈 약공 이런 식으로 했고요. 삼호 음, 이런 식으로 뭐 어, 상태 이상류로 했고요. 그 다음에 오를리, 오를리는 속속에 네, 생생하고 주권 주고 각계증, 어, 각계증도 실결에서도 조금 이득 보는 경우가 가끔 있습니다. 그 다음에 속보, 음, 삼호비 있고요. 네, 노잠재, 잠재 안 했습니다. 자, 그리고 멜키르는 이제 속속에 반반 끼고 권능의 방벽입니다. 이거 방벽. 네, 권능의 수호도 좋고요. 권능의 부활도 좋습니다. 그리고 스페, 스획감, 스획감을 끼고 있는 부분인데 이 부분이 조금 좋아요. 네, 이거 나중에 제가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속보 흡혈, 음, 쿨중 수면 반격 이런 식으로 했습니다. 자, 대체로는 어, 카일이 이제 속속 쓰시는 분들 아직 계시죠? 그런 분들 그대로 넣으시면 되는데 방덱전이 좀 약할 수는 있습니다. 대신에 어, 이제 공덱전에서 어, 랜덤이긴 하겠지만 선스킬을 가져갈 수 있는 이점이 분명히 있을 겁니다. 그런 식으로 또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카일에 어, 각계증을 껴서 빠르게 각성기를 쓰는 플레이, 그런 플레이도 가능한 부분입니다. 대체로 이렇게 할 수 있고요. 대체 영웅은 딱히 어, 좀 애매합니다. 네, 애매하긴 한데 카레논을 빼고 뭐 연이라든지, 네, 뭐 마법형 네 마리를 맞추는 플레이죠. 연이라든지 뭐 실베스타 이런 식으로 할 수 있는 플레이인데 저는 요게 조금 좋다고 생각을 하고요. 어, 지금 요 덱으로 제 공략을 준비를 해봤습니다.
아, 네, 그리고 지원요원 같은 경우에는 거의 실베스타를 사용합니다. 속속의 반반을 중요하고요. 아, 권능의 중날, 그리고 흡혈, 그 다음에 각계증, 속공 이런 식으로 꼈고요. 음, 요거는 치확입니다. 삼호비 있으면 좋겠죠? 그 다음에 수면 반경 감전 이런 식으로 상태 이상류로 이렇게 해놨습니다. 그 다음에 플라트는 거의 사용을 하지는 않습니다만, 네, 양약의 망막, 음, 축복의 권능, 상태 이상, 어, 막기, 힐증 이런 식으로 이렇게 했습니다. 삼호배, 그 다음에 댐감으로 이렇게. 자, 요거까지 참고하시고요. 일단은 게임 보시면서 제가 나중에 정리를 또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게임 한번 같이 보시죠. 네, 방송하면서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 조금, 어, 공략과는 관련 없는 얘기가 할 수는 있습니다만, 스킬 사용하는 이유, 어떻게 사용하는지 어떻게 플레이하는지 정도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가자! 아, 잘 보세요 여러분들. 방대전 갑니다. 실베스타 보호지정이네. 자, 이럴 때는 어떻게 플레이해야 되는지 일단은 칼 스킬 갑니다. 칼 치치입니다. 나머지 속속. 자, 엄청난 데미지 약 팔십 퍼센트 정도의 피해를 입혔습니다. 자, 이러면서 클레미스 한 방 내고요. 피해전과 운도 좋았고 방금은. 자, 이게 있으면서 일단은 음 자, 지금 요걸로 갈게요. 왜냐? 상대 루디의 물리 면역을 확인했습니다. 저는 상대 무-, 루디의 물리 면역이 있었네요. 네, 이거는, 어, 깨알같이 제가 확인을 했고요. 자, 이런 예리함이 승패를 가릅니다. 자, 굉장히 예리했죠. 이 눈이 좋아야 돼. 그리고 이 눈도 좋아야 된다 이거. 오케이, 루디 한번 잡아주고요. 플라튼. 아, 이거 들어가네. 자, 여기서는 이제 어떤 식으로 할지 생각 한번 해보죠. 자, 일단은 저는 요걸 선택합니다. 어? 선택하려 했는데, 자, 일 초 차이로 요걸로 갑니다. 자, 오히려 상대가 시간을 벌어줬죠. 이렇게 되면 일단 공격 스킬로 변경을 하고요. 턴감 일단 쓰지 않습니다. 자, 이후에 자리가 바뀌긴 했지만 뒷줄이기 때문에 굉장히 강력하고요. 자, 반산무시 일단은 제이브가 추권으로 보이죠. 요거까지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상대팀을 계속해서 확인을 해야 돼요. 자, 확인을 해야 돼요. 확인을 계속해서 확인을 해. 일단 스파이크 때문에 요거 써야 됩니다. 왜냐면 스파이크가 지금 아직, 어, 안 빠졌죠, 피가? 요걸로 쓰면서 일단 빼고요. 자, 제이브는 없앴습니다. 자, 이제부터 다른, 어, 국면으로 가겠죠, 게임이. 자, 빠르게 손가락 눌러야 돼요. 안 걸린 애는 둘 다 지원형을 쓴 상태이기 때문에 마무리만 잘하면 이길 수 있습니다.
자, 여기서 방금 빙결 풀리자마자 바로 재기일기요. 요런 식으로 빠르게, 아주 빠르게 선택을 해야 돼요, 스킬을. 카일 클레덱은 뭐죠? 가보죠. 어, 일단 카일 클레덱은 뭐지? 일단 해보자. 자, 피해 전가 잘 들어갔네. 이용을 해볼까? 자, 일단 클레미스 잡아주고. 피해 전가 풀렸네. 삼 타 들어오겠지, 이제. 서로 풀렸고. 자, 여기서 이제 칼 마무리가 중요한데 속공 나가면서 칼 마무리는 안 되겠지? 응, 안 될 거야. 응, 그럴 것 같았어. 응, 그래. 자, 스킬 변경. 오, 반격 좋구요. 가자! 모바일! 자, 이런 식으로 어떤 덱이 나와도 상대할 수 있어야 됩니다. 린한테 대가리. Good. 자, 실베스타전 이제 또 준비해야 되고, 일 대 일. 결국 우리 팀 다 죽을 거예요. 어, 일 대 일 준비해야 됩니다. 그냥 이걸로 가자. 멜킬 어차피 죽겠지. 어. 무빙 티비로 가세요. 네. 자, 이런 식으로. 어차피 일 대일 가야 돼. 어차피 앞줄 다 죽거든요. 하고 친구 소환해서 한번 때려주고요. 권능이 있겠죠? 있네. 자, 그럼 이제 우리 팀의 반격이 중요하지. 반격 한번 하고 난 후에 스킬이 굉장히 중요한데 반격 안 하네. 역시나. 음, 역시 개극혐이죠. 피가 다 안 차네? 연지라서 그런가? 와, 피가 다 안 차는구나. 자, 권능입니다, 저. 네, 못 잡습니다. 자, 린 뭐죠? 린 권능인 줄. 저주 바로 때려주고요. 상대 뭐가 나올지 모릅니다, 아직까지. 아직 안 끝났어요. 반격 좀 해라, 제발. 와. 반격 좀 해라, 제발. 와. 정말 미치겠네요. 네. 데라리요?
아, 데랄이 있노. 반격 한 번만 해라 제발. 와, 미치겠다 진짜. 소공 마무리. 이야, 데랄이 이겼어요. 자, 이런 식으로 이기면, 자, 여러분들 잘 보셨나요? 자, 그러면은 제가 또 마지막 또 무빙이 또 정리해드려야죠, 여러분들을 위해서. 자, 정리 준비해왔습니다. 정리 같이 보시죠. 자, 실시간 결투장 공략 노밴픽 치치 카일 공덱. 네, 일단 덱은 카일, 멜키르, 오를리, 카레론, 린, 그리고 연지, 펫이었죠. 자, 스킬 순서는 여러분들이 뭐 게임으로 보시면 알다시피 어, 이런 식으로 사용을 했는데 글로 한번 적어봤습니다. 초반에 선 스킬을 가져가든 안 가져가든 일단 카일 스킬 위주로 가는데요. 위 스킬이나 아래 스킬을 사용하면서 일단 피해 전가를 먼저 심는, 심습니다. 그래야 이제 카일이 좀 잘 안 죽기 때문에 어, 자신을 보호하고자 스킬을 쓴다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하고 난 후에 어, 이제는 약간 좀 취향인데 어, 상대 스킬을 보고 상대 스킬을 보고 혹은 상대 영혼을 보고 턴감이 필요하면 턴감을 넣습니다. 오를리 스킬 위주로 가시는 게 좋은데 각개증이 있으니까 어, 각성 패시브도 활성화시킬 수 있는 빛의 일갈 혹은 이제 각개증이 없으신 분들은 뇌강포를 사용하셔도 무관합니다. 뇌강포를 사용하면서 초반에 턴감을 사용을 하는 부분이고요. 그런데 이제 어, 아 그리고 이제 남은 카일 스킬 사용하면 됩니다. 근데 만약에 카일 대 카일에서 어, 상대 카일을 만났는데 선 스킬이 뺏겼다. 역시나 속속 카일한테 뺏겼다 하면은 그때는 똑같이 일단 카일 스킬 위주로 먼저 사용을 하세요. 어, 먼저 아래 스킬을 추천을 드립니다. 왜냐, 상대 카일을 때리지 않는 플레이가 더 좋거든요. 어, 그런 식으로 플레이하고 난 후에 어, 이제 멜키르의 실험, 멜키르의 실험을 사용하면은 회수제 버프가 감소가 돼요. 혹은 린 진노 스킬인데 그렇게 해서 상대 피해 전가를 무력화시킬 수 있는 그런 플레이가 있습니다. 그, 이, 그 이후에 카일 스킬을 사용하고 그리고 이제 턴 감류를 사용하면서 어, 상대를 잡는 플레이인데요. 이 부분은 조금 난이도가 솔직히 있긴 해요. 네, 이제 선 스킬을 주기 때문에, 공덱 상대로 선 스킬을 주기 때문에 자신의 손가락을 믿고 어, 이렇게 플레이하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요. 속속 카일을 쓰거나 어, 조금 약한 덱을 쓰면은, 치치카일보다 약한 덱을 쓰면 방덱을 거의 못 잡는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제가 치치카일을 선택한 부분이기 때문에 어, 스킬 뺏기면 어떡해요? 네, 이렇게 많이 <laughs> 질문하실 텐데 손가락으로 커버하시기 바랍니다. <laughs> 네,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지원 스킬은 저주, 보호, 일단 요 두 개는 일단 필수로 들어가고요. 그리고 한 개가 취향인데 일단은 사 턴감이 많고요. 그 다음에 최후, 최후도 쓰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리고 매즈 덱을 좀 싫어하시는 분들은 정화, 그리고 이제 오히려 상태 이상을 거는 류의 어, 지원 스킬도 많이 사용을 합니다. 이 부분들은 여러분들의 맞는 거를 사용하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그리고 지원형은 이제 실베나, 어, 거의 실베 써요. 그리고 플라튼 이렇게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제가 또 이렇게 끝내면 어, 좀 아쉽죠. 그래서 제가 무빙의 꿀팁, 실결에서 제가 사용하는 꿀팁인데 요거는 거의 영업 비밀인데요. 여러분들에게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디 가서 소문내면 안됩니다. 예. 자, 센스 플레이라고 볼 수 있는 부분인데요. 자, 바로 이 부분입니다. 자, 첫 번째 일 번. 우리의 남아있는 영웅에, 어, 필드에 남아있는 영웅이 스킬 쿨이 일에서 오 초가 남아있는 경우가 있어요. 가끔씩. 근데 난 이 스킬을 꼭 사용하고 싶다, 이걸 쓰면 이길 것 같다 하실 때는 과감하게 지원영을 먼저 불러서 지원영을 부르면 평타를 치죠. 그래서 이 시간을 벌 수가 있습니다. 이런 플레이가 있는데요. 시간을 벌고 그리고 남아있는 영웅의 스킬을 사용하는 이런 플레이, 어, 굉장히 좋은 플레이예요. 자, 이게 일 번이고요. 자, 두 번째 팁은 요거는 이제 허무한 패배를 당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게 바로 실베나 부부의 연쇄 공격을 당해서 죽는 경우인데, 이거를 대비해서 이거는 조금 어려운 플레이이기도 해요. 음, 생각보다 상대가 연쇄각이 나왔다, 어, 우리한테 연쇄각이 나왔다 할 때는 미리 지원용을 불러서 그 연쇄각을 막는 플레이, 혹은 이제 죽지 않는 플레이, 요런 플레이가 굉장히 또 중요합니다. 어, 그래서 요 플레이도 여러분들이 하셨으면 좋겠고요. 자, 그리고 이제 후반부에 이제 실베 대 실베 일 대일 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죠. 이 부분인데, 어, 이제 싸우다가 상대 패시브가 빠져요. 이제 피가 쭉 차는 경우가 있죠. 이제 그게 패시브 발동인데, 그렇게 되면 이제 활력이 들어가거든요. 상대 스킬이, 상대가 스킬을 사용할 때마다 피가 차는데 그 부분을 저주, 지원 스킬의 저주 한 방으로 무력화시킬 수 있습니다. 활력을. 그래서 어, 평타나 반격을 미리 보고, 그리고 스킬을 사용하는 걸 보고 상대 피가 찼다 하면 미리 저주의 스킬에 손을 올리고 바로 저주를 쓴 다음에 마무리하는 이 경우, 이게 굉장히 중요해요. 실베 대 실베전에서. 어, 이걸로 제가 굉장히 많이 이겼습니다. 여러분들도 요거를 꼭 사용하시기 바래요. 뭐, 분명히 아는 부분들도 있죠, 여러분들이. 어, 근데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준비했고, 자, 마지막으로 이 부분은 조금, 어, 센스입니다. 정말 센스인데, 이제 상대의 지원 영웅이 실베스타가 확실히 되고 있는 그런 상황이 왔어요. 게임을 하다가. 그때는 우리 남아있는 필드에 있는 영웅의 턴감을 하나 남기는 경우, 한 남겨서 상대가 실베스타가 나와요. 그럼 바로 턴감을 쓰고 우리 실베스타를 투입을 하면서 후반부에 유리한 점을 이끌어 나가는 이런 플레이. 굉장히 영업 비밀입니다, 요거는. 네, 이거는 많은 랭커분들도 사용하고 계신 플레이인데요. 그래서 지원형을 빨리 부르면은, 어, 동실력이면 많이 불리한 경우가 이, 부-, 이 부분이에요. 실베스타 같은 경우에는 턴감을 먼저 맞으면 좀 많이 불리해져요. 음, 그래서 이런 플레이가 있습니다. 어, 이런 플레이도 여러분들 많이 또, 음, 얻어가시고요. 어, 궁금하신 점이나 어, 뭐 피드백 같은 거는 댓글에 남겨주시고, 여러분들 꼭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눌러주세요. 네, 정말 예, 무빙 열심히 하지 않습니까? 꼭 좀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구독 안 돼 있는 분들, 네, 구독 한 번씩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에도 다른 공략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